불신앙. 하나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함께하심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어려운 상황 앞에서 순간 두려움과 염려를 주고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판단하고 결정하며 사람을 의지하며 살게 하는 마귀야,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지금 내게서 떠나갈지어다. 문제 앞에서 내 기분과 내 감정, 내 의지대로 고집하며 살게 하는 불신앙아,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내게서 묶임받고 떠나갈지어다. 내 기준, 내 주장, 내 방법, 내 계획을 내려놓고 성령을 힘입어 불신앙의 저주는 떠나갈지어다. 나는 사람을 의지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주권을 믿으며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갈지어다. 아멘.